여기를 보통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시그니처 매월 소개해드리고 있는 비투비팀 옥입니다. 오늘은 구월 맞아서 제철 과일로 만들 수 있는 티에이드 준비해봤는데요. 보통 가을 하면은 사과 많이 떠오르시고 배 많이 떠올리시는데, 저는 사실 이맘때만 먹을 수 있는 무화과가 제일 많이 떠올라요. 저는 이 무화과의 향과 이 은은한 단맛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은 이 무화과 활용해서 티에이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재료 소개부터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무화과가 필요하겠죠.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얼그레이 잎차가 필요하고요. 설탕, 설탕은 백설탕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데코용으로 올리실 로즈마리랑 그다음에 애플민트 조금 준비해 주시면 되고, 티에이드니까 탄산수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재료는 얼마 없고 아주 간단합니다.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이제 무화과 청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잘 씻어준 무화과가 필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여기를 보통 <laughs> 많은 분들이 무화과 엉덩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무화과 엉덩이는 이렇게 보시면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더 빨리 상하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씻어 주실 때는 이렇게 세워서 물이 들어가지 않게 헹궈 주시고, 마른 행주나 키친타올 같은 걸로 겉에를 싹싹 닦아 주시면은 무화과 손질은 끝이 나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손질을 하실 때는 이 머리 부분을 이만큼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엉덩이 부분도 살짝만 이 정도가 나올 때까지 손질을 해주시고요. 보통 이 무화과 껍질을 벗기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껍질에서도 나는 향도 가져갈 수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서 깨끗이 씻어줬기 때문에 무화과 껍질은 따로 안 벗기고 통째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썰어주시고 그 다음에 깍둑썰기로 이 정도 크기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빨대 자체가 좀 작아서 작게 썰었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면은 더 작게 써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썰어 주셔도 좋습니다. 일단 청을 담글 때 설탕을 넣어 줄 건데, 설탕이 일 대 일 비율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꼭 무화과의 그람수를 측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설탕을 얼마만큼 넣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청을 만약에 담그시게 되면은 한 이 주 정도는 사용이 가능해서 이 일 대 일 비율에 맞춰서 이 주 정도의 사용분을 미리 담궈 놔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무화과는 지금 백삼십 그램 정도가 담겼습니다. 그럼 여기에 백삼십 그램 정도의 백설탕을 넣어줄 거예요.
백설탕을 넣어주셨으면은 아래 거랑 잘 섞이게 잘 저어주시면 되고요. 밑에 깔리는 설탕이 없게 잘 섞어주시고 이런 질감이 나오면 무화과 청은 어느 정도 완성이 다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정도 냉장고에서 숙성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제는 가니쉬에 올라갈 무화과를 한번 손질해 볼 건데요. 가니쉬는 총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맨 위에 올라갈 생 무화과 그런 느낌이랑 그 다음에 컵 벽면으로 무화과를 얇게 썰어서 예쁘게 붙일 거예요. 그래서 그거 두 가지 이렇게 가니쉬로 올라갈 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부분 잘라주시고 엉덩이 부분 잘라주시고 그리고 최대한 얇게 무화과를 썰어주시면 되고요. 무화과는 갈변도 좀 빠르고요. 무르기도 빨리 무르기 때문에 오전에 판매하실 거, 오후에 판매하실 거 이렇게 두 번씩 가니쉬 준비를 해주시는 거를 좀 권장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얇게 가로로 썰어준 이런 가니쉬 하나, 그리고 똑같이 머리 부분이랑 엉덩이 부분 잘라주시고 얘는 세로로 반으로 잘라주시고 또 반으로 잘라주시고 또 반으로 잘라주셔서 팔 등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맨 위에 올라갈 가니쉬입니다. 어, 이제 얼그레이를 한번 우려볼 건데요. 저는 잎차로 준비해봤는데요. 보통 매장에서 음료를 준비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이 제조 용이성이랑 재료가 가격이 높지 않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점인데, 잎차로 대량으로 구매하셔서 비율대로 담아서 사용하시는 걸 조금 더 권장드리고요. 그래서 잎차로 준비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제 얼그레이 한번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은 티에이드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좀 진하게 우려내야 돼요. 얼그레이 일, 물 십오 비율로 해서 우려주시면 되고요. 매장에서 사용하실 때는 같은 비율로 하루 정도 냉침을 해서 사용하시는 걸 조금 더 권장드려요. 냉침의 장점은 훨씬 더 그런 깨끗하고 깔끔한 뉘앙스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좀 특징적이에요. 홍차가 뜨거운 것에 만나면서 나는 그런 씁쓸한 맛이 상대적으로 좀 덜한 편이어서 이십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정도 냉침해서 베이스화해서 사용하시는 걸 조금 더 적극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따뜻한 물로 우려 주실 때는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얼그레이 색깔이 진하게 우려나시면은 걷어주시면 됩니다. 티가 어느 정도 이제 진하게 우려놨으면은 거름망으로 걸러주시면 되고요. 보통 매장에서 사용하시는 티 거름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작은 뜰채 같은 걸로 걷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커피 회사이기 때문에 커피 필터로 야무지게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무화과 얼그레이 티에이드 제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희 열심히 담갔더니 예쁜 색깔의 무화과 청 사십 그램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얼음을 조금씩 담아줄 겁니다.
이렇게 담아주시고, 아까 저희가 썰어놨던 가니쉬 있잖아요. 이거를 벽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또 얼음을 가득 부어주시고요. 준비해 놓은 탄산수, 탄산수는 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줄 겁니다. 그 위에 저희 아까 우려낸 얼그레이 육십 밀리리터를 천천히 부어주시고, 로즈마리를 가운데 하나 놓아주시고, 그 위에 아까 썰어놓은 무화과 팔분의 일 조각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작게 썬 로즈마리도 올려주시면 아주 가을에 잘 어울리는 얼그레이 무화과 티에이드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무화과 얼그레이 티에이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색깔이 너무 예쁘고 이 비주얼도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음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래에 있는 무화과 청이 티에이드랑 같이 섞일 수 있도록 잘 저어주시고요. 아래 청까지 잘 섞였으면 네. 선명하게 느껴지는 그 무화과의 향과 홍차의 향이 되게 풍부하게 느껴지고요. 이 한 잔이 되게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향으로서 즐기는 티에이드처럼 저에게는 느껴져요. 여러분들도 꼭 무화과 철에 한번 매장에서 만들어서 판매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판매하시면 제가 가서 꼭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 만들어 보러 가실까요? 이렇게 할까요?
만들어 볼까요?
네. 만들어 보시렵니까? <laughs> 예쁜 무화과 에이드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런 수고스러움은 감수하시는 것도 좋겠죠? 말이 좀 이상하네요? 감수하세요.